세균성 질염의 증상을 완화하는 여섯 가지 천연 요법. 세균성 질염과 맞서 싸우기 위해서는 플레인 요거트의 젖산이 훌륭한 아군이 될 수 있다. 플레인 요거트는 섭취할 때와 피부에 바를 때 모두 유용하다. 세균성 질염은 여성의 은밀한 부위에 발병하는 감염이며 이를 보호하는 세균성 식물상의 불균형으로 인해 발생한다. 해로운 세균은 일반적으로 강한 비린내가 나는 노란색의 액체를 증가시킨다. 따라서 세균성 질염의 증상을 겪는 사람들은 큰 불편함을 느낀다. 실제로 이 성가신 증상은 대개 소변을 볼 때 타는 듯한 느낌과 질 외부 부위의 가려움을 동반한다. 비록 심각한 질환은 아니지만 보다 더 큰 문제로 퍼지거나 불안한 느낌을 피하기 위해서는 신속한 처치가 필요하다. 세균성 질염의 증상을 위해 부작용이 없고 치유 과정을 가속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다수의 천연 치료법이 존재한다. 첫 증상을 발견했을 때 시도할 수 있는 여섯 가지 대안 치료법을 공유한다. 세균성 질염의 증상을 완화하는 여섯 가지 천연 요법. 세균성 질염의 증상을 완화하는 요법. 일. 티트리 오일. 티트리 에센셜 오일은 은밀한 부위의 감염을 치료하는 데 훌륭한 제품이다. 이 제품의 강력한 항균 및 항진균 특성은 세균의 번식을 막아주는 동시에 기존에 존재하는 감염을 통제하는 데 도움이 된다. 어떻게 사용하면 될까? 뜨거운 물이 담긴 욕조에 티트리 오일 여덟 방울을 섞은 뒤 질 외부를 씻어준다. 또 다른 방법은 속옷을 착용하기 전에 티트리 오일 세 방울을 속옷에 발라주는 것이다. 세균성 질염의 증상을 완화하는 요법. 이. 코코넛 오일. 코코넛 오일에는 세균성 질염의 치료제로 사용할 수 있는 항생제 및 항진균 특성이 존재한다. 이 오일을 사용하면 세균의 성장을 조절할 수 있으며 가려움증을 줄이며 악취를 제거할 수 있다. 어떻게 사용하면 될까? 코코넛 오일 한 스푼을 데운 뒤 피부에 적절한 온도인지 확인을 한 다음 면봉을 이용해 질 외부에 발라준다. 또 다른 방법은 탐폰에 코코넛 오일을 적신 뒤 질 내부에 일에서 이 시간 동안 삽입하는 것이다. 삼. 사과식초. 사과식초에는 질의 피에이치 수치를 조절하고 감염을 야기하는 세균의 성장을 억제하는 천연산이 포함되어 있다.
이 제품의 항균 및 항진균 특성은 위험한 미생물을 직접적으로 통제하며 번식을 억제하고 감염의 영향을 줄여준다. 이 과정에서 식초의 상쾌한 효과는 외부의 가려움증 및 자극을 진정시킬 수 있다. 어떻게 사용하면 될까? 욕조에 유기농 사과 식초를 넣은 뒤 이십에서 삼십 분간 담가준다. 감염이 치료될 때까지 이 일에 한 번씩 사용하자. 사. 플레인 요거트. 플레인 요거트의 생균제는 질 세균 총의 변화에 대응하는 데 효과적이다. 살아있는 활성 배양균이 농축되어 있기 때문에 건강한 박테리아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. 요거트의 젖산 함량은 유해한 세균이 자라는 데 필요한 환경을 변화시키는 동시에 악취를 중화시켜준다. 어떻게 사용하면 될까? 면봉에 플레인 요거트를 적신 뒤 가려운 부위에 발라준다. 매일 플레인 요거트 한 컵을 섭취한다. 오. 금잔화 차. 금잔화는 여성의 은밀한 부위에 영향을 주는 질환을 치료하는 데 가장 잘 알려진 식물 중 하나이다. 어떻게 사용하면 될까? 농축된 금잔화 주전자를 준비한 뒤 액체를 사용하며 질을 씻어준다. 감염이 통제될 때까지 하루에 두 차례씩 반복해준다. 육. 세이지 차. 세이지는 질 감염을 야기하는 세균을 쉽게 조절할 수 있는 살균 및 항균 특성을 지니고 있다. 좌욕조에서 이 차를 사용하면 질염으로 인한 가려움증이 완화되는 동시에 악취가 줄어든다. 어떻게 사용하면 될까? 세이지 이 퍼센트 차를 끓인 뒤 피부에 적절한 온도가 되면 좌욕조에서 사용해준다. 감염이 완벽하게 사라질 때까지 매일 사용해준다. 위에서 소개한 치료법 중 하나를 선택하고 감염이 사라질 때까지 매일 실천하자. 부작용을 방지하기 위해 한 번에 한 가지씩 해보자. 더 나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식품을 섭취해보는 것도 좋다.